다 바꾸자. 아, 항상 뭐 삼마나 정도는 들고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데 아닌 것 같다. 근데 이건 또 아쉽네. 제이나 천승 스킨 껴주세요. 천승 스킨이 뭐야? 좀 이따 한번 보러 가야겠는데. 나 천승 스킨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. 멀리건 아쉽지 않냐. 근데 화염 낙인사도 후공이면 들고 가는 카드라고 생각은 하는데 선공인데 들고 가긴 좀 그랬던 것 같고. 십이 승 달성하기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십이 승 미션이 두 개가 걸렸네. 감사합니다. 노력해 보겠습니다. 님들아 이분 곧? <laughs> 모르겠어. 근데 여기까지 오면 내가 마법사 덱들 중에서는 파워가 좀 딸리는 편이긴 해서 지금은 조금 어려워 보인다고 생각은 합니다. 그래도 일단은 해보자고. 막 아예 못할 정도냐 그럼 또 그건 아닐 수 있으니까. 진짜 눈물 난다. 아, 상대 덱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. 이게 삼마나에 일단 삼마나 플레이를 못한 것도 너무 구겨가지고 이마나 영능까지는 그럴 수 있었는데 삼마나에 삼마나 플레이가 안 된 거 좀 아쉽네요. 발화 원래 삼 코였나요? 삼 코였어요. 이 코 아니었냐고? 왜 이 코라고 생각했지? 뭐, 뭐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. 오해할 만한 포인트가 있었나? 아, 이건 너무한데? 양쪽에 들어가면 이게 신비한 화살보다는 센 편이라고 생각해서 써본 건데, 그러니까 이걸 딜로 좀 쓰고 싶은 그런 걸로 플레이를 잡은 거였는데 그럼 좀 아쉽지. 템포 플레이 좋은 플레이네요. 잘 나왔네요 심지어.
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.
이거는 뭐 어쩔 수 다른 선택지가 없어 보이는데.
꾸준히 필드 싸움으로 근데 가고 있으면은 결국은 카드 <laughs> 싸움이긴 해가지고. 야, 재련을 두 번 하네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정령 두 번, 아, 좀 빡센데? 정령 두 번? 내면 무조건 좋은데. 하고 싶긴 해. 정령 네 번 너무 내고 싶긴 해. 헤이 헤이. 야, 근데 이거 좋다. 이거 정령이 나와가지고 되게 좋긴 하다. 그러니까 이거에 이거에 이거 콤보가 개사기긴 하네. 오, 야, 잘 나왔다. 다행이다. 이번 턴은 불의 시험 쓰는 게 무조건 맞겠는데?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우린 함께 맞서리라. 우린 함께 맞서리라. 우린 함께 맞서리라. 함께 맞서리라. 함께 맞서리라.
아, 이거 아끼고 싶었는데. 제대로 안 한 것 같아. 뭔가 좀, 아, 나 이거 계산을 왜 이렇게 못하겠지? 나 이거 계산 너무 헷갈린다, 근데. 진짜. 너무 힘들어. 잘한 거 아니냐고. 아니, 더 잘할 수 있, 있지 않았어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. 플레이가 더 좋은 게 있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. 뭐야, 할 게 없네. 아, 이거 근데 전턴이 너무 아깝다. 사실 전턴에 무조건 하늘빛 탐험가나 잔존물 이쪽이 좋았는데 그 일시적 걸린 것 때문에 불시를 써야 돼서 그것 때문에 좀 플레이가 많이 꼬였던 것 같아. 그거 아니었으면 전체적으로 좀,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하늘빛 탐험가에 용암장렬 쓰고 광역기 쓰고 이런 게 좀 그림이 되게 이뻤는데 거기서 손해본 게 좀 큰 느낌? 아니면 불의 시험 버릴 각오로 그냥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았는데 굳이 그랬어야 됐나 싶고, 불의 시험은 이득 충분히 볼 수 있는 카드다 보니까.
글쎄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저 이거 먼저 낼게요. 근데 이거 정령 좀 덜 나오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어차피 이거 아껴서 뭐하냐, 쏘자. 그러니까 이거 다음 턴에 뭐 할 거 없으면은 알렉스타자가 나갈 수도 있는데, 근데 알렉스타자 힘들겠지? 소행성 방금 세 개 넣어가지고. 그러니까 나는 일단 요거 깨는 거 먼저 하려고 하는 거거든? 웬만하면은.
새로운 삶을 원하느냐?
그러니까 지금 일단 웬만하면 이거 해가지고 덱을 좀 뽑은 다음에 압축시키고 플레이를 하고 싶은 거라서, 그러니까 정령 이, 이번 턴에 내고 다음 턴에 내고 이거 두 턴 욕심 부린 건데, 아니면 얘를 내도 되니까. 근데 일단 보자고. 운 좋으면 킬각도 나올만한데? 주문 잘 뽑으면. 야, 오히려 소행성이 안 나오네. 괜히 넣었나? 소행성 괜히 넣었나 이거? 아, 갑자기 소행성 넣은 거 후회되기도 하네. 아, 맞긴 해. 거의 다 오긴 했어 사실. 가운데 이 내는 거 재밌네. 일단 얘는 이제 거의 못 쓰는 카드고, 뭐 쓰려면 쓸 수는 있는데 좀 빡셀 거고.
주문 충전된 읽고 싶으냐?
아, 아 자꾸 근데 질질 끌려. 아니 소행성 하나만 나와도 용알렉 나가는데. 오, 용알렉이 맞냐 근데? 이번 턴 한 턴만 돌아갈까? 그래도? 한 턴만 돌아갈까? 미친. <laughs> 아, 씨, 아, 근데 용알렉, 아, 고르고 좀 볼걸. 아, 씨. 어, 이거. 아, 정령을 내놔서.
제이라! 그 상대는
아, 진짜. 이놈의 마법사 새끼들, 진짜. 아니, 무슨 투기장 지금, 야.
아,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.
아, 잠깐만. 나 갑자기 궁금해져서 안 되겠다.
음, 후회하게 해드리죠.
나 이게 오늘 거지. 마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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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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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사. 열두 번째 중에, 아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빼고 그러면은 나머지가 다 마법사야? 말이 돼 이게? 아니 오십 퍼센트가 마법사고 나머지 직업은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야. 말이 안 되잖아 이거. 투기장 고승법. 일단 마법사를 골라. 그리고 저 열한 번, 지금 이제 열두 번째 게임에 나 포함 마법사가 몇 개였을까요? 레전드 레전드.
미안해, 뻐끔아.
마법사 잡는 직업을 알려주면 안 되냐고.
지금 일하고 있잖니.
알았으면 내가 했지. 알았으면 내가 했지. 열기구 바로 잡히면 너무 좋네요. 괜찮은 편이긴 해요.
후, 여긴 조금 덥군.
너무 아프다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그러니까 알았으면 내가 했지. 아 이거 정령의 도움 없는데 정령 이렇게 나오면 진짜 너무 화난다. 근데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오, 그, 좋았어, 좋았어. 이 정도면 매우 좋았어. 훌륭해, 훌륭해. 개, 개쓰레기네 이거.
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.
나 이럴 땐 혹시 신비한 지능 안 나오냐라고 약간 근들갑 떨 뻔했는데 다행이다.
사기치네. 아니 상대는 바로 나오잖아. 저거 봐봐. 상대는 바로 나온다고. 영코 삼드로. 아니 이게 내가 이상한 거냐고. 법사 상대로 악사가 할만하던데 진짜예요? 꽁꽁 로봇한테 한 대 맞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진짜예요? 물론 꽁꽁 로봇 쓰는 사람 별로 없긴 하지만. 근데 어제도 보여드렸죠. 열기구에 꽁꽁 로봇을 합체시켜서 무기 직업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.
시간이 간다고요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나는 착실하게 필드 하나씩 쌓아. 어차피 드로우하면 화염 주문이 나한테 웃어줄 거야. 괜찮아. 저 친구도 지금 착실하지 않아. 필드가 조금씩 밀리고 있다고. 어? 아까 그 사 데미지 그냥 냅다 그냥 아무데나 꽂혀라 하고 이분의 일 꽂아버리는 거 잘한 거긴 해. 이분의 일 정도면 한 거지. 이분의 일 정도면 잘한 거긴 해. 아니요, 건실했어요. 상대는 건실했는데 아쉬운 거지 뭐. 아다리가 안 맞았을 뿐이야. 제가 어거지로 뭐 상대를 싸가지 없는 사람으로 만들진 않아요. 뭐야 이거. 이건 좀 싸가지가 없는데요? 잠깐만요. 이건 좀 싸가지가 없어요. 어거지로 싸가지가 없는 사람으로 만들진 않지만 이건 싸가지가 없다.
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.
이건 없는 게 맞는데.
뜨겁게.
어? 좋은데. 고치비용을 되게 넣어본 다음에 로큰롤을 써버리면, 와, 로큰롤 로큰롤 하면 나 지금 괴물인데? 잠깐만. 아니 이거 로큰롤 로큰롤 들어가면은 이제 덱에 있는 알바트로스조차도 삼삼으로 나온다고? 아이씨 왜 이래. 아 이건 좀 오바잖아. 오른쪽에서 뭐 하나 안 나오나? 여기서 불의 시험? 야, 여기서 불의 시험 나오면 레전드 레전드. 아니 이 정도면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상대 왜 고민하는 거야? 뭘 고민하는 거야?
어쩌죠? 어떻게
진짜 눈물 나긴 한다 이거. <laughs> 솔직히 좋아하는 플레이 아닌데 해야 될 것 같은데. 하나 라그 변신을 시킬 걸 그랬나? 아, 나는 안 나오잖아. 왜 나는 안 나와? 아, 나 진짜.
미안해, 버스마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기계 용족 정령. 얘 내면 야수까지 되네. 불 꺼졌어, 씨. 아, 진짜. 속공 빼고 다 나와, 맨날. 속공 나왔으면 개사기였는데.
어떻게 인원 파악도 안 할 수 있지?
선봉대 집결하라.
개사기치네.
선봉대 집결하라.
개사기치네.
시간이 간다고요.
내가 공연을 시작하지.
내 바위에서 꺼져라.
아, 왼쪽 한 발만. 왼쪽 한 발만 이대비라도.
어떻게 인원 파악도 안 할 수 있지?
없던 일로 치죠.
아, 나 저기서 불의 시험 나오는 거 너무 화날 것 같아. 진짜로.
궤도 밖으로 날려주마.
미안해, 뻐끔아. 지금 일하고 있잖니.
개잘하네, 씨. 아, 나도 불의 시험 하나만 주면 안 되냐고, 진짜로. 그, 그렇게 어려운 건가? 진짜 열받네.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팔댐은 없을만 하지.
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.
진짜 싫다. 난 열 장을 쳐넣어도 로큰롤 라그 이딴 것만 쳐나오고 상대는 불의 시험 하나 뽑아가지고 게임 그냥 개날먹. 십이 승 왜 못하는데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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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this dream forever.